파이백서 2021년 12월 백서 챕터 토큰 모델 및 채굴과 로드맵은 mainnet에 대한 새로운 정보와 함께 원래 2019년 백서의 부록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원래 2019년 3월 백서는 콘텐츠에 대한 업데이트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최신 정보는 최신 파이네트워크 커뮤니케이션을 참조하십시오. 두 백서 모두 mainnet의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 동안 수집된 데이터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백서 2021년 12월 챕터와 2022년 3월 보상 발행 공식 토큰 모델 및 채굴. 참고 2021년 백서의 장은 2019년 원본 백서의 부록으로 파이네트워크의 mainnet 출시에 대한 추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토큰 모델 및 채굴. 잘 고안된 건전한 토큰 설계는 암호화폐 네트워크의 성공에 매우 중요합니다. 네트워크 형성과 성장을 bootstrap하고 유틸리티 중심 생태계를 구축하고 그러한 시스템을 뒷받침하는 암호화폐를 지원하기 위한 인센티브를 생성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은 네트워크에 필요한 것, 예를 들어 네트워크 성장 또는 기본 중심 유틸리티 생성, 단순한 가치 저장소 또는 암호화폐 생태계의 교환 매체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이 장에서는 파이의 공급과 pioneer가 네트워크의 여러 단계에서 파이를 채굴하는 방법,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성장시키고 유틸리티 기반 생태계를 만드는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을 포함한 다양한 채굴 메커니즘의 기본 설계 근거에 대해 다룹니다. 파이는 자체 블록체인에서 실행되는 일계층 암호화폐이며 여기서 토큰은 이를 의미합니다. 파이 공급. 파이 공급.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인 파이를 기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포괄적인 peer-to-peer 생태계와 온라인 경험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 비전을 실현하려면 네트워크를 성장시키고 파이를 널리 접근 가능하게 하는 동시에 블록체인의 보안과 장기적인 네트워크 인센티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목표는 항상 토큰 공급 모델과 채굴 설계를 안내해왔지만 주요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Mainnet 이전 단계는 네트워크 성장을 촉진하고 파이를 광범위하게 배포하는 데 중점을 두었고, mainnet 단계는 생태계 구축과 유틸리티 생성에 필요한 다양한 형태의 pioneer 기여에 대한 보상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PIMINNET 공급 초기 단계에서 파이 네트워크의 초점은 네트워크의 성장과 보안에 맞춰졌습니다. 참여자의 임계 질량을 구축하기 위한 bootstrapping은 모든 네트워크와 생태계에 가장 중요합니다. 파이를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로 만들겠다는 비전에 따라 파이를 배포하고 전 세계적으로 접근 가능하게 함으로써 성장에 대한 초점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파이의 합의 알고리즘은 개별 pioneer의 보안 서클에서 집계된 글로벌 신뢰 그래프에 의존합니다. 따라서 pioneer들의 각 개별 보안 서클을 형성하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는 mainnet 이전에 명시적으로 제한되지 않은 채굴 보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큰 공급을 의미했습니다. 동시에 장기적인 네트워크 인센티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굴 섹션에서 설명한 대로 네트워크는 네트워크 크기가 10배 증가할 때마다 네트워크 채굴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채굴 메커니즘을 채택하여 참여 pioneer의 다양한 이정표에 도달하면 1년의 반감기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다음 반감기 이벤트는 네트워크가 참여 pioneer 1억 명에 도달할 때입니다. 현재 참여 pioneer는 4,500만 명이 넘습니다. 네트워크가 특정 크기에 도달할 경우 모든 채굴을 완전히 중단하는 옵션도 유지했지만 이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파이 공급을 제한하는 옵션은 mainnet 이전에는 실행되지 않았으므로 총 공급량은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접근성, 성장 및 보안에 맞춰진 채굴 메커니즘을 갖춘 mainnet 이전 공급 모델은 수백만 개의 얽힌 보안 서클을 가진 3천만 명이 넘는 참여 pioneer 커뮤니티를 bootstrapping했습니다. 모바일 폰에서 파이를 채굴하는 간단하고 접근 가능한 수단은 자본, 지식 또는 기술이 부족하여 암호 혁명에서 제외된 인구를 포함하여 전 세계적으로 토큰을 널리 배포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네트워크는 비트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에서 분명히 나타나는 극단적인 토큰 집중을 피하고 유틸리티 생성을 위한 참여자 및 거래량이 충분히 많은 진정한 peer-to-peer 분산형 생태계가 될 준비를 했습니다. Mainnet 공급은 성장을 촉진하고 유기적으로 실행 가능한 생태계를 달성하기 위해 네트워크에 필요한 기여를 장려합니다. 이를 위해 채굴 보상은 mainnet 이후에도 계속되지만 다양한 유형의 기여에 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형태를 취할 것이며, 이는 아래 채굴 섹션에서 설명합니다. 공급과 관련하여 네트워크의 접근성과 성장을 최적화하는 mainnet 이전 채굴 메커니즘으로 인한 불확실한 공급은 계획의 예측 불가능성, 새로운 단계에서 필요한 다양한 유형의 기여에 대한 과도한 보상 및 낮은 보상, 장기적인 네트워크 인센티브를 유지하는 데 대한 과제를 포함하여 mainnet 단계에 몇 가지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네트워크는 네트워크 동작에 완전히 의존하는 mainnet 이전 공급 모델에서 명확한 최대 공급이 있는 mainnet 공급 모델로 전환할 것입니다. Mainnet 이전 공급 모델에서 계획의 예측 불가능성 문제는 2020년 9월 10월에 파이 네트워크의 첫 번째 COINVENTION에서 표면화되었습니다. 이때 커뮤니티 패널과 커뮤니티 제출물은 당시 네트워크 규모가 1,000만 명일 때 채굴을 절반으로 줄여야 할지 중단해야 할지 논의했습니다. 커뮤니티 구성원의 다양한 목소리는 네트워크에 다음과 같은 딜레마를 제시했습니다. 진행 중인 mainnet 이전 채굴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채굴을 계속한다면 파이가 장기 네트워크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과 관련하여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채굴이 중단되면 네트워크 성장에 타격을 주고 새로운 pioneer가 채굴자로 네트워크에 가입하지 못하게 되어 파이의 접근성이 훼손됩니다. 네트워크가 그 결정에서 벗어나 1,000만 명일 때 채굴 속도를 절반으로 줄였지만 이 딜레마는 여전히 남아있으며 해결해야 합니다.
커뮤니티가 공급에 대한 우려를 해결하면서 지속적인 성장과 접근성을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은 mainnet 토큰 모델 설계에서 고려하는 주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정의되지 않고 예측할 수 없는 총 공급으로 인해 전체 네트워크 토큰 계획을 세우기 어렵습니다. 커뮤니티가 집단으로서 그리고 생태계 자체가 개인에 대한 채굴 보상만이 아니라 커뮤니티와 생태계 전체의 이로운 목적으로 일부 파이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거의 모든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입증됩니다. 이러한 집단 커뮤니티 목적에 대한 명확한 할당을 정의해야 합니다. 3천만 명이 넘는 pioneer의 현재 네트워크 규모와 미래의 예상거래 및 활동량을 감안할 때 mainnet 공급 모델은 공급의 예측 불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없애면서 지속적인 성장과 새로운 기여에 대한 인센티브를 허용하는 최대 1,000억 파이의 명확한 총 공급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급 분배는 2019년 3월 14일 백서의 원래 분배 원칙을 따릅니다. 즉, 파이 커뮤니티는 80%를 보유하고 파이 코어팀은 파이의 총 유통 공급량의 20%를 보유하며 특정 시점에 파이 네트워크의 유통 공급량이 얼마이든 관계없습니다. 총 최대 공급량이 1,000억 파이인 경우 커뮤니티는 결국 800억 파이를 받고 코어팀은 결국 200억 파이를 받게 됩니다. 다음 파이 차트는 전체 분배를 보여줍니다. 코어팀의 할당은 커뮤니티가 점점 더 많은 파이를 채굴함에 따라 같은 속도로 잠금 해제되며 자체 부과 명령을 통해 추가 잠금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즉, 커뮤니티가 할당량의 일부를 유통 중인 경우 25% 코어팀의 할당량에서 비례적 인양이 예에서는 25%만 최대 잠금 해제될 수 있습니다. 위의 배포는 파이 네트워크가 ICO에 대한 할당이 없으며 파이의 크라우드 펀딩 판매를 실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판매 또는 상장을 수행하기 위해 파이네트워크 또는 설립자를 사칭하는 것은 불법이고 승인되지 않았으며 가짜입니다. 이러한 사칭자는 파이 코어팀과 제휴관계가 없습니다. pioneer는 사기에 주의하고 참여하지 않아야 합니다. 파이는 생태계에 기여하여 자유롭게 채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굴된 모든 파이는 mainnet 대시보드를 통해 파이 앱 내부에서만 청구한 다음 파이 지갑으로 이체할 수 있습니다. pioneer에게 다른 방법으로 파이를 청구하도록 요청하는 모든 웹사이트는 가짜입니다. 커뮤니티 공급의 80%는 다음과 같이 세분됩니다. 65%는 mainnet GBQQIQKS7XLMWTTIMEPMTILPUGQJD 주소에서 모든 과거 및 미래 pioneer 채굴 보상에 할당되고 10%는 미래의 비영리 단체인 파이 파운데이션에서 관리할 커뮤니티 조직 및 생태계 구축을 지원하기 위해 예약되며 GDPDSLFBGEPX6FJKGGXSTJCPTSKKOI4KB H 주소에서 예약되고 5%는 파이 생태계의 pioneer 및 개발자에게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한 유동성 풀에 예약되며 GB7HLN74AYUBNSHHBBJJXWBUIGQDLTB 주소에서 예약됩니다. 다음 표는 커뮤니티 공급 분포를 보여줍니다. 650억 파이는 과거와 미래의 모든 채굴 보상에 할당됩니다. 과거 채굴 보상의 경우 지금까지 모든 pioneer가 채굴한 모든 파이의 대략적인 합계는 mainnet 이전 약 300억 파이입니다. 그러나 가짜 계정으로 파이를 이전하는 것을 금지한 후 아래의 하위 섹션 KYC가 mainnet 보상에 미치는 영향 및 KYC 검증 및 mainnet 잔해기체에서 설명. KYC의 속도와 참여에 따라 오픈 네트워크 시작 시 mainnet 이전 채굴된 파이는 100억에서 200억 사이로 추산할 수 있습니다. 채굴 보상을 위한 650억 파이 공급 중 나머지 금액은 개념적 연간 공급 한도가 있는 새로운 mainnet 채굴 메커니즘을 통해 pioneer에게 분배됩니다. 이러한 연간 공급 한도는 감소하는 공식에 따라 결정됩니다. 연간 한도는 잠금 비율 및 당신 네트워크에 남은 공급량과 같은 요인에 따라 일별 또는 훨씬 더 작은 시간 epoch와 같이 더 세부적인 기준으로 동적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시간 epoch에 기반한 이러한 공급 한도 계산은 시간에 따른 더 좋고 매끄러운 할당 곡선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소하는 공식은 새로운 mainnet 채굴의 첫 해 연간 공급 한도가 2년차보다 높고 2년차가 3년차보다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간 감소 공식과 이러한 숫자는 얼마나 많은 개척자가 KYC를 수행했는지와 채굴된 PJ의 얼마나 많은 부분을 mainnet으로 이전했는지 확인한 후 mainnet의 오픈 네트워크 기간이 시작될 무렵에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강경구락.
Mainnet에서 pioneer는 네트워크의 성장과 보안에 대한 지속적인 기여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채굴 섹션에서 설명한 대로 pioneer 보상은 네트워크의 앱 사용, 노드 운영 및 파이 잠금과 관련된 더 다양하고 심층적인 mainnet 이전 pioneer는 네트워크에 가입하는 모든 신규 멤버와 함께 파이에 계속 기여하고 mainnet 채굴 보상에서 채굴하여 네트워크의 성장과 수명을 보장합니다. 100억 파이는 커뮤니티 조직 및 생태계 구축을 위해 예약되며 이는 향후 비영리 재단에서 관리합니다. 대부분의 분산형 네트워크 또는 암호화폐는 분산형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커뮤니티를 조직하고 생태계의 미래 방향을 설정할 조직이 필요합니다. 미래의 파이 재단은 1개발자 컨벤션, 글로벌 온라인 이벤트 및 지역 커뮤니티 회의와 같은 커뮤니티 이벤트를 조직 및 후원하고 2. 자원봉사자와 위원회 위원을 조직하고 커뮤니티와 생태계 구축에 전념하는 정규직 직원에게 급여를 지급하고 3. 커뮤니티의 의견과 피드백을 수집하고 4. 향후 커뮤니티 투표를 조직하고 5. 브랜딩을 구축하고 네트워크의 평판을 보호하고 6. 정부, 기존 은행 및 기존 기업을 포함한 다른 사업체와 상호작용하기 위해 네트워크를 대표하거나 7. 파이 커뮤니티와 생태계의 개선을 위해 여러 가지 책임을 이행합니다. 또한 유틸리티 기반 파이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재단은 커뮤니티 개발자를 지원하기 위해 보조금, incubation, 파트너십 등의 형태로 다양한 커뮤니티 개발자 프로그램을 설계, 제작 및 실행할 것입니다. 50억 개의 파이는 pioneer와 파이 앱 개발자를 포함한 모든 생태계 참여자에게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해 유동성 풀에 예약됩니다.
유동성 생태계가 실행 가능하고 활동적이며 건강하기 위한 핵심입니다. 기업이나 개인이 생태계 활동 예, 파이에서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 및 구매에 참여하려면 파이에 적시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유동성이 없으면 생태계에 건강한 파이 흐름이 없으므로 유틸리티 생성에 해를 끼칩니다. 로드맵장에서 논의했듯이 mainnet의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의 한 가지 이점은 초기 mainnet 결과에 따라 토큰 모델에 대한 교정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토큰 모델은 오픈 네트워크 기간이 시작되기 전에 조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래의 네트워크와 생태계의 건강을 위해 네트워크는 1000억 파이의 분배가 완료된 후 인플레이션이 필요한지 여부와 같은 질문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더 많은 채굴 보상을 통해 기여에 대한 인센티브를 추가로 제공하고 사고나 사망으로 인한 유통으로 인한 파이 손실을 메우고 더 많은 유동성을 제공하고 사용과 유틸리티 생성을 저해하는 hoarding을 완화하는 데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러한 문제를 전문으로 하는 재단과 위원회는 커뮤니티를 조직하고 안내하여 분산된 방식으로 문제에 대한 결론을 도출할 것입니다. 채굴 메커니즘. 채굴 메커니즘. 파이네트워크의 채굴 메커니즘은 pioneer가 네트워크의 성장, 배포 및 보안에 기여하고 파이에서 공로주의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왔습니다. Mainnet 이전 채굴 메커니즘은 네트워크가 3,500만 명 이상의 참여 멤버, 널리 배포된 통합 및 testnet, 파이 블록체인의 합의 알고리즘을 공급할 시큐리티 서클 집계의 신뢰 그래프라는 인상적인 성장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Mainnet 단계를 내다보면 파이 네트워크는 진정한 생태계가 되고 성장과 포용을 지속하기 위해 모든 구성원의 더 많은 기여와 더 다양한 유형의 기여가 필요합니다. Mainnet 단계에서는 성장, 포용성, 보안 외에도 분산화, 유틸리티, 안정성 및 장수를 더욱 달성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목표는 네트워크의 모든 pioneer가 협력해야만 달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파이 채굴 메커니즘은 동일한 실력주의 원칙에 따라 모든 pioneer가 네트워크에 다양하게 기여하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아래에서 먼저 mainnet 이전 채굴 공식을 설명한 다음 mainnet 공식의 변경사항에 대해 설명합니다. Mainnet 채굴 공식은 2021년 12월 28일에 시작된 로드맵의 폐쇄형 mainnet 기간인 2022년 3월에 발효되었습니다. PIMOINNET 공식 mainnet 이전 채굴 공식은 pioneer의 시간 채굴 속도에 대한 실력주의적 결정을 보여줍니다. 적극적으로 채굴하는 pioneer는 최소한 최소한의 속도를 받았고 네트워크의 보안과 성장에 기여한 것에 대해 추가로 보상을 받았습니다. 다음 공식은 pioneer가 시간당 파이를 채굴하는 속도를 결정했습니다. MIB, SEI, 여기서 M은 총 pioneer 채굴 비율입니다. 는 개별 pioneer 기본 채굴 비율입니다.
B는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입니다. S는 유효한 security circle 연결에서 개별 pioneer 기본 채굴 비율의 구성 요소인 security circle 보상입니다. 이는 활동적인 추천팀 멤버로부터 받는 추천팀 보상입니다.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 B는 3.1415926 파이 227로 시작해서 engaged pioneer들 네트워크가 1000 pioneer들에서 시작하여 10배씩 커질 때마다 반으로 줄었습니다. 아래에 나열된 대로 지금까지 반으로 줄어드는 이벤트는 5번 있었습니다. 여기 나는 B, SB, SB, SB 0.2, min SC, O, B, 여기서 SC는 유효한 security circle 연결의 수입니다. I, C, I, B, S, 0.25. 여기서 EC는 동시에 채굴하는 활성 추천팀 멤버의 수입니다. 채굴 공식은 B의 배수로도 쓸 수 있습니다. MIB, SEL, MB, SB, EC, IB, S, 0.25, MB 0.2, min SC, O, B, C 0.25, FB, F 0.2, min SC, O, B, MB 1 덧셈표 10.2, min SC, OX, FEC, 0.25 유로 1 덧셈 PAMIN, NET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 모든 활성 pioneer는 최소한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 B를 받았습니다. 즉, 위의 채굴 공식에서 SG 0이고 EC 0이면 MB입니다. 어떤 경우든 전체 pioneer 채굴 비율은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의 배수였습니다. B의 값은 mainnet 전에 미리 결정되었으며 위의 표에서 볼 수 있듯이 5번만 변경되었습니다. 최대 공급량은 mainnet 이전 채굴 메커니즘의 동적 진행, 즉 네트워크의 크기와 네트워크가 다음 반감기 이벤트에 도달하는 속도 때문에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B가 0으로 떨어질 때만 결정됩니다. 다음 섹션에서 설명하듯이 mainnet에서 B의 값은 실시간으로 계산되며 모든 pioneer의 총 연간 파이 공급량과 총 채굴 개수에 따라 동적으로 조정됩니다. mainnet에서 파이의 공급량은 유한합니다. 보안 서클 보상 파이의 합의 알고리즘은 개별 pioneer의 수백만 개에 얽힌 보안 서클에서 집계된 글로벌 신뢰 그래프에 의존합니다. 따라서 pioneer는 새로운 유효한 보안 서클 연결마다 시간당 추가 파이를 보상받았으며 최대 5개의 연결까지 가능합니다. 보안 서클은 파이 블록체인의 보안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보안 서클 보상은 두 가지 방법으로 pioneer의 총 채굴률을 높였습니다. 개별 pioneer 기본 채굴 비율 1에 직접 추가 추천팀 보상을 높여서라도 실제로 완전한 보안 서클, 즉 최소 5개의 유효한 연결을 갖는 것은 개별 pioneer 기본 채굴 비율과 추천팀 보상을 모두 2배로 늘렸습니다. 추천팀 보상 개척자는 다른 사람을 파이 네트워크에 초대하여 추천팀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초대자와 초대 대상자는 추천팀 보너스 보상을 동등하게 나눠 가집니다. 즉, 둘 다 동시에 채굴할 때마다 각자의 개척자 기본 채굴 속도가 25% 증가합니다. 개척자는 동시에 채굴하는 추천팀원 한 명당 시간당 더 많은 파이를 채굴해 습니다. 이 추천팀 보상은 mainnet 채굴 공식. Mainnet 단계의 목표는 분산화와 유틸리티에서 더 많은 진전을 이루고 안정성과 수명을 보장하며 성장과 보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래에 쓰여진 새로운 공식은 네트워크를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인센티브를 유지하면서 이러한 mainnet 목표를 지원하기 위해 pioneer의 더 다양한 기여를 장려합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실력주의적이며 pioneer가 시간당 파이를 채굴하는 비율로 표현됩니다. M1 B L S E I N I O I X B. 여기서 M은 총 pioneer 채굴 비율입니다. L은 개별 pioneer 기반 채굴 비율입니다. B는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 지정된 기간 동안 분배할 수 있는 파이 풀에 따라 조정됨입니다. 는 개별 pioneer 기본 채굴 비율의 새로운 구성 요소인 잠금 보상입니다. S는 유효한 security circle 연결에서 개별 pioneer 기본 채굴 비율의 구성 요소인 security circle 보상이며 이는 mainnet 이전 채굴 공식과 동일합니다. 이는 mainnet 이전 채굴 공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활성 추천팀 멤버로부터 받는 추천팀 보상입니다. N은 노드 보상이고 O는 파이앱 사용 보상이며 X는 미래의 네트워크 생태계에 필요한 새로운 유형의 기여이며 이는 나중에 결정되지만 B의 배수로 설계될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S와 는 mainnet 이전 채굴 공식과 동일하게 유지되지만 L, N, O와 같은 새로운 보상이 현재 공식에 추가되었습니다. L은 1의 일부로 추가되고 N과 O는 에 따라 계산된 추가 보상으로 추가됩니다.
포트 개방 개수 1 지난 90일 개방된 포트 100분율 x 1.5 지난 361 개방된 포트 100분율 2 지난 2년 개방된 포트 100분율 3 지난 10년 개방된 포트 100분율 CPU 개수 1 지난 91 평균 CPU 수 1.5 지난 361 평균 CPU 수 2 지난 2년 평균 CPU 수 3 지난 10년 평균 CPU 수 4 그리고 퍼센트 UPTIME last days is 개별 노드 간 네트워크에서 활성화되어 액세스할 수 있었던 마지막 기간의 백분율입니다. 퍼센트 ports open last days is는 개별 노드의 포트 간 네트워크에 연결하기 위해 열려 있었던 마지막 기간의 백분율입니다. Average CPU count last days is 개별 노드가 지난 기간 동안 네트워크에 제공한 평균 PU입니다. Tuning factor는 노드 factor를 0과 10 사이의 숫자로 정규화하는 통계적 요인입니다. Time spent per app yesterday in SECD는 각 파이 앱에 대해 pioneer가 전날 앱을 사용하는 데 소요한 총 시간조입니다. Across apps는 모든 파이 앱에서 pioneer의 어제 앱당 소요된 시간의 로그 값을 초 단위로 합산합니다. Average daily time spent across apps last는 pioneer가 지난 기간 동안 모든 파이 앱에서 소비한 평균 1일 시간조입니다. 대수 함수 중 하나라도 정의되지 않은 값이나 0보다 작은 값을 반환하는 경우, 즉 대수 함수에 대한 입력이 1보다 작은 경우 수식은 마이너스 채굴 보상이나 함수 XB는 향후 새로운 유형의 기여에 따라 결정되지만 B의 배수가 되며 다른 보상과 함께 연간 공급 한도 내에 유지됩니다. 위에서 보인 것처럼 SY의 표현식은 mainnet 이전 채굴 공식과 동일하며 여기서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B의 변경사항, 1에서 D까지의 변경사항, N과 O의 추가 사항을 설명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시스템 전체 기본 채굴 비율 PIMINNET 채굴에서와 마찬가지로 mainnet 채굴 공식의 모든 항은 시간당 P로 표현할 수 있으며 B의 배수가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방정식은 아래와 같이 다시 쓸 수도 있습니다. 모든 pioneer는 매일 최소한 SYSTEM WIDBOSE mining rate를 채굴할 수 있으며 B의 배수로 계산되는 다른 유형의 기여도가 있는 경우 더 높은 비율로 채굴할 수 있습니다.
MB 1 SE 1N 25X mainnet 이전 채굴과는 달리 이 공식에 나와 있는 mainnet 채굴의 비는 더 이상 특정 시점에 모든 pioneer에서 일정하지 않지만 실시간으로 계산되고 연간 공급 한도에 따라 동적으로 조정됩니다.